쿠팡 링크는 댓글란 참고하세요. 마그네슘 건강효능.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300가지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필수 미네랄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건강 효능. 심혈관 건강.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어 고혈압 예방에 기여합니다. 심장 근육의 정상적인 수축과 이완을 지원합니다. 부정맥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근육과 신경 기능. 근육 경련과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의 정상적인 기능을 지원합니다. 근육 이완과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뼈 건강. 칼슘과 함께 작용하여 뼈 형성을 돕습니다. 비타민 D의 활성화에 필요합니다. 골밀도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너지 대사. ATP 에너지 생산 과정에 필수적입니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를 지원합니다. 피로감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조절에 관여합니다. 신경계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 조절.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 안정화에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 견과류, 아몬드, 캐슈넛, 호두, 씨알류, 호박씨, 해바라기씨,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통곡물, 콩류, 다크 초콜릿, 바나나, 아보카도. 성인 남성은 하루 400-420mg, 성인 여성은 310-320mg의 마그네슘 섭취가 권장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충분한 마그네슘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쿠팡 링크는 댓글란 참고하세요.